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시골쥐와 서울쥐는 친구래요. 도시쥐와 시골쥐. 어, 조금씩 말이 다르네요. 그런데 내용도 비슷. 어떤 내용일까요? 도시쥐와 시골쥐는 어떤 친구일까요? 여러분들도 친한 친구가 있나요? 친구들끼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친구에 대해서 한번 생각도 해보고 도시쥐와 시골쥐의 차이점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도시쥐와 시골쥐. 시골쥐가 자기 집에 도시쥐를 초대했어요. 와, 초대를 했네요. 얼마나 좋을까요? 이 맛있는 열매들을 먹어보게. 시골쥐가 권했어요. 음, 자네는 어떻게 이런 것을 먹고 사나? 아무 맛이라고는 없구만. 도시쥐가 말했어요. 다음날 도시쥐가 시골쥐를 자기 집에 초대했어요. 자, 먹어보게. 도시쥐가 뽐내며 권했습니다. 맛나게 먹어보라고. 그러나 시골쥐가 막 케이크에 입을 대려는데 야 하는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음, 성가신 쥐새끼들 같으니 썩 꺼지지 못해. 안주인이 소리쳤어요. 우원, 간 떨어지는 줄 알았네. 시골쥐는 나는 이렇게는 못 살겠네. 조용하고 아늑한 시골집이 나는 좋아. 시골쥐가 말했어요. 어떤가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가 생각났나요? 얼마 전에 선생님이 들려주었던 혹시 황새와 여우 이야기 기억나나요? 아주 기다란 부리병을 놓고 음식을 권하던 황새. 널따란 접시에 음식을 놓고 황새에게 음식을 권하던 여우.
도시에서 맛난 음식을 놓고 먹어보라고 권한 도시쥐. 시골의 소박한 음식을 놓고 먹어보라고 권하는 시골쥐. 여러분들은 어떤 친구가 되고 싶은가요? 그리고 여기에서 주는 교훈은 어떤 걸까요? 자기 집이 세상에서 제일 편안한 곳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편안한 집 어디인가요? 지금까지 도시쥐와 시골쥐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시골쥐와 서울쥐는 친구 이야기도 들려줄게요. 감사합니다.